오늘은 테무깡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한번 까볼게요. 저는 최대한 덕질 용품을 위주로 골랐습니다. 짠! 이렇게 최대한 요즘 유행하는 덕질 용품들을 위주로 구매를 해봤어요. 하나하나 차례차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통입니다. 이 통은 비공구 담을 때 유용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요. 이렇게 비공구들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어요. 이렇게 비공구 두 번째 통입니다. 이것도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것 같길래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세로로 생긴 통인데 이렇게 포카 이렇게 잘 들어가고 슬리브들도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포카랑 슬리브 넣을 수 있는 세로용 통이고 이거 위에 이렇게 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맞아요. 마지막 통 종류인데요. 이것도 요즘 짱 많이 보이죠? 그래서 한번 저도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오, 뭐야. 이렇게 열 수가 있는데 이게 원래 누르면 열려야 되거든요? 근데 안 열리는 이유가 지금 이렇게 안에 있는 이 고무를 여기에 끼워야 된대요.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끼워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열려요. 닫힐 때 원래 좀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고무를 끼우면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에는 뭘 넣을 수 있냐면 이런 도무송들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갑니다.
완전 귀엽죠? 나머지 것들도 마찬가지로 쓰면 됩니다. 아랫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신기한데? 다음은 슬리브랑 이제 포장용품입니다. 이렇게 슬리브랑 탑로더, 그리고 헤더택, 그리고 요 인덱스까지. 인덱스는 진짜 평소에도 잘 쓰고 있었거든요. 사실 이 통도 테무에서 산 거예요. 다이소에 없길래 전 테무에서 샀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먼저 슬리브입니다. 진짜 많죠? 이게 근데 하나에 2,000원 꼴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늬 먼저 까볼게요. 짠! <gasps> 진짜 많아. 이게 일반 슬리브랑 좀 다르게 좀 튼튼하거든요? 좀 이렇게 튼튼해요. 그리고 사이즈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저는 포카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선택을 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슬리브 끼고 잘 들어가는 이 사이즈입니다. 너무 귀엽죠? 그 다음은 이제 좀 유명한 하트 모양이에요. 이 하트도 이렇게 좀 단단한 재질이어가지고 전부 다 포카에 하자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예뻐. 그 다음 저도 처음 보는 무늬여가지고 신기해서 시켰는데 한번 까볼게요. 짠! 헐, 되게 신기하다. 진짜 예쁘죠? 이렇게 그냥 펄만 있는 슬리브예요. 이렇게 아까 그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근데 이거 좀 커가지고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둬야 돼요. 이렇게 사선으로 잘 해주고 닫아줍니다. 그러면 잘 들어가요. 나머지는 여기 테무에서 산 이 통에다가 넣어줄게요. 다음은 탑로더입니다. 탑로더가 없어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것도 일반 탑로더들처럼 이렇게 보호막 있고 심지어 가로형, 세로형까지 있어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 사이즈는 한 요 정도 차이 납니다. 그러면 이 인덱스랑 같이 써볼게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짠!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얘는 옆으로 이렇게 넣으면 돼요. 개편한데? 나중에 이걸로 포장을 기깔나게 해주겠어. 그 다음 포장용품 마지막은 이렇게 헤더택입니다. 헤더택은 좀 엄청 커요. 생각보다 엄청 크게 와서 놀랐어요. 여러 종류가 있었는데 이 두 종류로 시켜봤습니다. 이게 진짜 예쁘지 않나요? 파랑색? 이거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진짜 예쁜데? 이것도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예쁜데? 이것도 포장할 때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포카 홀더들이랑 콜북인데요. 콜북 약간 제 책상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는데 짠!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속지는 20장이고 양면으로 들어가서 안에 한 40장 정도 포카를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포카 홀더들인데요. 이거는 제가 생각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주문해봤어요. 일단 먼저 이 검은 고양이, 바로 깜고 원빈이가 생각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걸 수 있는 키링도 같이 와요. 이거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나시 원빈 인덱스를 이렇게 붙여서 탑로더에 넣어줍니다. 탑로더에 넣은 상태로 여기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얘를 마저 씌워줍니다. 여기 실밥이 좀 있는데 이건 자르면 괜찮고요. 이렇게 탑로더가 잘 들어가는 포카 홀더입니다. 완전 귀엽죠? 그 다음에 이거. 짠! 얘는 강아지인데 약간 치미 닮았죠? 그래서 바로 지민이를 꺼내줄게요. 얘도 여기다가 붙여서 넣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워줘야 돼요. 짠! 약간 이것도 위치가 약간 좀 안 맞긴 한데 약간 지민이랑 똑같이 생겼죠? 이 캐릭터가 지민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포카홀더입니다. 얘가 좀 퀄리티가 높은데 얘도 여기에 이렇게 늘어나는 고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주면 짜잔! 아, 귀여워. 보이시죠? 아, 완전 멍청 강아지. 아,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여운 포카홀더 3개가 생겼습니다. 특히 이거. 이것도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엽죠? 진짜. 오늘은 이렇게 테무 제품들을 한번 까봤는데요. 좋은 기회로 테무에서 제품 제공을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무깡을 해봤는데요. 또 테무 측에서 추천인 코드도 제공을 해주셨어요. 정확한 거는 동영상 설명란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테무 신규 가입자분들이 13만원부터 26만원 상당의 쿠폰 묶음을 받으실 수 있는 코드를 준비했는데요. 짠! 여기에 뜨는 이 코드를 검색창에 입력하시면 바로 쿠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